주름이나 미백 이런 보습은 당연하고요. 그런 기능을 하는 그런 고기능성 앰플입니다. 예, 여러분 그 줄기세포라고 들어보셨나요? 들어보셨죠? 줄기세포 배양액을 추출, 좋은 성장인자만 추출해서 만든 일이에요. 요 위에 지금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10개가 이렇게 한 박스에 들어있고요. 하나를 꺼내면 이렇게 귀엽게 조그맣게 생겼어요. 그런데 이 조그만 거 하나가 굉장히 야무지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게 고농축이라 피부에 딱 붙어가지고 사용하실 만큼만 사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딱 나오거든요. 그런데 얘가 굉장히 이 발림성도 좋으면서 흡수가 잘 돼요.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가 굉장히 쫀쫀하고 좋아요. 그리고 피부가 좀 촉촉해지고 쫀쫀해지고 이러면서 이제 얘가 피부랑 메이크업이랑 더 가까워지면서 또 자연스러운 또 그런 효과를 또 보실 수가 있어요. 이거를 먼저 피부에 바르는 게 제가 해본 결과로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피부결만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똑 떨어뜨리면 한 방울 나오거든요. 근데 이 한 방울로 얼굴 한 거의 반 이상 다 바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발림성이 좋고요. 바른 다음에 흡수가 되는 그 속도도 흡수도 빨리 잘 되면서 굉장히 쫀쫀해요. 쫀쫀하고 바르고 나면 뭔가 탄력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. 줄기세포가 그래서 여성분들 왜 시술 같은 거 줄기세포 많이 또 하시잖아요. 저도 좀 관심이 있는데 이걸 사용을 해보니까 아, 줄기세포가 이래서 좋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걸 또 경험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. 얘가 작지만 이렇게 만만히 보실 그런 게 아니에요.